이번 시간에는 태국의 아이들이 노란 고무줄을 활용해 놀았던 빠오곱이라는 놀이를 알아보겠습니다. 빠오곱은 태국어로 개구리라는 뜻인데요. 상대의 노란 고무줄을 입으로 불어서 가지는 놀이입니다. 고무줄을 활용한 놀이는 그때 그 시절 우리나라 여자아이들이 가장 많이 했던 놀이 중에 하나입니다. 아시아 곳곳에서도 동일한 형태의 놀이들이 많이 존재하였습니다. 그럼 태국의 빠오곱을 함께 배워볼까요? 빠오곱은 한 주먹에 노란 고무줄만 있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 놀이입니다. 고무줄의 수량에 따라 강당 같은 실내에서 인원수에 특별한 제한이 없이 놀 수 있는 놀이입니다. 준비물은 교실 바닥이나 책상과 같이 고무줄을 얹어 놓을 수 있는 바닥과 노란 고무줄만 있으면 되고 놀이 방법 역시 너무나 간단합니다. 빠오곱은 딱지치기나 구슬치기와 같이 고무줄을 가지고 서로가 가지는 놀이입니다. 먼저 각자 일정 수량의 고무줄을 나누어 가진 후에 서로 만만해 보이는 상대를 찾아 대결을 신청합니다. 서로의 앞에 각자의 고무줄을 한 개씩 내려놓고 자신의 고무줄 앞에 개구리처럼 납작 엎드려 입으로 고무줄을 불어 날립니다. 이때 자신의 고무줄이 상대 고무줄 위에 얹어지면 가지는 겁니다. 빠오곱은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활용한 놀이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종류의 놀이는 교실이나 복도 등의 실내나 가정의 거실 등에서 언제든 가능한 놀이이기는 하지만 아이들 스스로가 재미를 붙여 스스로 지속성을 유지하기는 어려운 놀이입니다. 대신 교사나 부모가 아이들과 함께하며 놀이의 유래 등을 함께 전달해준다면 교육적 가치를 더한 좋은 놀이 체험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고무줄을 이용한 다양한 놀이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고무줄을 활용한 다양한 놀이 중 베트남의 봉춘이라는 놀이는 태국의 빠오곱이 입으로 불어서 하는 대신 손가락으로 자신의 고무줄을 튕겨서 대결을 펼친다는 차이점만 있고 그 외의 다른 국가들에서도 성행했던 놀이입니다. 또한 여러 개의 고무줄을 간단한 매듭법을 활용해 길게 이어 엮은 후 긴 줄넘기나 한국의 아이들이 했던 고무줄 놀이와 유사한 놀이들로 다양하게 변형하여 놀이를 만들기도 합니다. 학습한 내용을 함께 정리해 볼까요?